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 파혼을 한 20대 여성이에요. 저는 제 인생의 황금기를 어리석게도 한 남자한테 몰빵을 하는 바람에 아우디에 벤츠까지 다 떠나보내고 똥차한테 대차게 뒤통수를 맞았어요. 학교 공부는 열심히만 하면 성적도 쑥쑥 오르던데 인생 공부는 왜 노력을 해도 늘 헛발질 투성인지 정말 속상해 미치겠더라고요. 이래서야 어디 사람 무서워서 제대로 연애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소위 말하는 엄친딸이에요. 제 자랑 같지만 인물도 학벌도 어디서 빠지지 않는 정도죠. 거기다 경제력이 있는 부모님 덕분에 살면서 돈 때문에 고생을 해본 적도 없어요. 솔직히 이 정도면 이번 생은 감지덕지하고 살아야 하는 편이죠. 그런데 부모 재력이나 인물은 제 노력 없이 받고 태어난 거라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학벌이며 스펙은 제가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이룬 것들이라 당당하게 자랑할 수 있어요. IQ가 140이 넘는 똑똑한 언니와 오빠를 따라잡으려고 IQ 112인 저는 정말 피똥 싸게 노력했거든요. 태어나면서 처음 만나는 경쟁 상대가 형제 자매라고 하잖아요. 하필 저는 너무도 막강한 경쟁자들을 만나는 바람에 제 발로 걷기도 전부터 매 순간 경쟁을 해야 했어요. 사람들은 제가 막내딸이니 부모님 사랑을 독차지했을 거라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저희 부모님은 자식들이 자율 경쟁을 통해서 스스로 능력을 기르길 바라셨고 뭐든 능력 있는 자식한테만 투자를 아끼지 않고 해주셨거든요. 갖고 싶은 옷이 있으면 좋은 성적이든 대회 트로피든 따내서 언니 오빠보다 낫다는 증거를 보여야 사주셨으니까요. 돈에 구애받지 않고 자랐지만 뭐 하나 쉽게 손에 넣는 법이 없이 자라야 했던 거죠. 덕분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부모님께 손부터 벌리기보다는 제가 노력해서 얻어낼 방법을 강구하곤 했으니 결과적으로는 제 인생에 득이 됐다고 해야겠죠. 그런데 딱 하나, 남자 문제만큼은 언니 오빠랑 경쟁을 할 필요가 없어서 그랬는지 너무 마음을 내려놓았던 게 화근이 되고 말았어요. 오빠는 미국 유학 중에 만난 프랑스 중산층 가정의 여자랑 결혼했고 언니는 독신주의자라서 애초에 결혼은 생각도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한마디로 저희 남매들한테 결혼은 경쟁 외 분야였던 거죠. 그래서 저도 남자를 만날 때 그다지 조건을 보지 않아도 됐어요.
자라면서 하도 남매들 간의 경쟁에 시달렸던 저는 만날 때마다 저를 편하게 해주는 평범한 남자한테는 무방비 상태로 빠지고 말았죠. 능력, 스펙, 뭐 하나 변변한 게 없는 남자였지만 제가 만든 샌드위치가 맛이 없어도 늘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맛있게 먹어주고 화장기 없이 무릎 나온 추리닝에 슬리퍼를 신고 있어도 늘 예쁘다고 칭찬해주는 남자였죠. 이 남자랑 함께 있는 한 죽을 둥 살 둥 애쓰지 않아도 사랑받고 살 수 있을 것만 같았어요. 세상에서 유일한 내 편이란 생각도 들었고요. 얘랑은 학벌과 스펙은 물론 인물도 볼품없는 사람이었어요. 친구들 남친이나 남편들과 비교해도 평균 이하, 그 정도였죠. 평소 차림이나 씀씀이를 봐도 그닥 재력이 있는 집 자식 같지는 않았어요. 제가 이런 남자와 5년 연애 끝에 결혼까지 한다고 하자 주변에선 다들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심지어 저랑 유치원 때부터 친구로 지내서 저희 집사정을 훤히 아는 제 절친은 이런 소리까지 할 정도였죠. 난 니네 커플이 몇 달도 못 사귀고 끝날 줄 알았거든. 근데 5년이나 사귄 것도 모자라 결혼까지 한다고? 네 남친 말이야. 혹시 재벌가에 숨겨둔 자식이라도 되는 거니? 그 정도가 아니고서야 네가 왜 그런 남자랑 결혼을 해? 너 정말 괜찮은 거야? 처음 그 말을 들을 땐 내 남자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서 화가 나기도 했지만 여러 사람들한테 비슷한 얘기를 듣고 보니 이 결혼에 문제가 있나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얘랑은 재수 끝에 중소기업에 겨우 취직해 대기업에 다니는 저보다도 더 늦게 대리를 달았을 만큼 업무 능력도 그저 그랬어요. 유일한 장점이라고는 사람을 편하게 해준다는 거 하나였죠. 하필 제게는 그 점이 딱 필요했던 거였고요. 그땐 어차피 남자 하나 보고 시집가는데 남편이 나 위해주고 편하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싶었죠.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결혼은 남자 대 여자로 하는 게 아니라 집안 대 집안으로 하는 거니까요. 제가 이 결혼에 의심을 품게 된 건 처음 시부모님을 만나고부터였어요. 결혼 허락을 받으러 처음 시댁에 가는 날이었죠. 제 딴엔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서 옷도 신경 쓰고 선물도 선배들한테 조언까지 받아가며 제대로 준비를 했더랬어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 집이 아니라 양평 근처의 캠핑촌이더라고요. 황당한 마음에 얘랑한테 물었죠. 자기야, 자기네 집 캠핑촌에? 그랬더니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 아빠가 안식년이라 요즘 엄마랑 전국 여행 중이시거든. 우리 때문에 여행 일정까지 바꿀 수는 없다고 하셔서 말이야.
그런 일이 있다면 진작 얘기를 할 것이지 말 한마디 없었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자기가 성을 내며 그러는 거 있죠. 어디면 어때? 우리 부모님 뵙고 결혼 허락만 받으면 그만이잖아. 자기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거 아니야? 평소 같으면 자기가 미안하다고 저를 달랬을 사람이 버럭 화를 내자 기분이 이상했어요. 얘랑 말대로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군 건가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날 방문의 목적은 결혼 허락을 받는 거였지만 그래도 그 못지않게 앞으로 시댁이 될 집안에 사는 정도도 알아보는 자리기도 하잖아요. 게다가 집안에 들일 사람을 보는 중요한 자리인데 고작 여행 일정 바꾸는 게 싫어서 캠핑촌으로 부른다니 이건 좀 아니다 싶었죠. 그런데 더 가관인 건 시부모님 태도였어요. 저를 보자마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살피시더니 대뜸 아니, 넌 옷걸이 그게 뭐냐? 그래서야 어디 일이나 시키겠니? 설마 새색시처럼 조용히 앉아서 시애미가 해주는 밥만 낼름 먹고 갈 생각은 아니지? 난 그런 꼴 못 본다. 텐트 안에 내 옷가방 있으니 거기서 맞는 거 하나 꺼내 입어라. 애가 어쩌면 이렇게 경우가 없어? 솔직히 경우로 따지자면 당신들이 잘못한 거였지만 그래도 초면에 입 바른 소리 했다가 두고두고 트집을 잡힐 것 같아 제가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해요, 어머님. 이런 데로 오는지 모르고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얼른 갈아입고 나올게요. 그렇게 저는 어머님 옷으로 바꿔 입고 나왔어요. 그리고는 음식 재료들을 손질하기에 바빴어요. 근처에 식당도 허다한데 아버님이 굳이 코펠에 밥을 해먹자고 하셨거든요. 거기다 어머님은 예비 며느리 솜씨 좀 보자시면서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저한테 밥부터 찌개, 반찬까지 몽땅 맡기시더라고요. 평생 냄비밥은 지어본 적도 없는 저는 결국 설익은 밥을 만들고 말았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팔짱을 끼더라고요. 태훈이 말로는 네가 뭐든 잘한다고 하더니 요리는 영 아닌 모양이다. 이래서야 내 아들 밥 안 굶기고 차려 먹일 순 있겠니? 난 다른 건 몰라도 내 아들한테 시리얼이나 빵 쪼가리 먹이는 애는 며느리로 못 들인다. 우리 집에 며느리로 들어오고 싶으면 당장 요리학원부터 등록해. 억울한 면이 없진 않았지만 제가 요리를 못하는 건 사실인지라 벌 서는 기분으로 묵묵히 있었어요.
그날 저는 땡볕에 땀을 뻘뻘 흘려가며 밥 차리고 설거지까지 해야 했어요. 그 바람에 화장은 땀으로 씻겨나간 지 오래고 온몸은 된장 냄새며 김치 냄새로 범벅이 돼버렸어요. 어찌나 화딱지가 나던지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예랑한테 짜증을 냈어요. 제가 하루 종일 고생하는 모습을 본 터라 예랑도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샤워부터 하고 바로 침대에 누웠어요. 너무 힘든 하루였기에 바로 스르륵 잠이 들고 말았죠. 그런데 잠결에 휴대폰 문자음이 들리지 뭐예요. 예랑인가 싶어서 비몽사몽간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다름 아닌 카드 취소 문자더라고요. 제가 물건 취소를 한 적이 없어서 혹시 보이스피싱인가 했는데 취소 구매처를 보니 예비 시부모님 선물을 산 백화점 매장이더라고요. 예비 시부모님께 선물을 드리면서 혹시 마음에 안 드시면 교환하시라고 쇼핑백 안에 영수증을 넣어드린 게 생각나서 예랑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예랑이 당황한 목소리로 안 그래도 자기한테 전화하려고 하던 참이었는데 잘 됐다. 그게 말이야, 부모님이 선물에 마음에 안 드셨던 모양이야. 선물 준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말씀 않고 계시다가 두 분이 환불을 하러 백화점에 가셨다나 봐. 한마디로 카드로 결제된 걸 모르시고 환불하시는 바람에 카드가 취소된 거였죠. 영수증에 분명히 카드 결제라고 찍혀 있는데 못 보신 건지 평소 환불을 안 해봐서 그러신 건지 아무튼 상황이 이렇게 된 거였죠. 이래저래 끝까지 기분이 찜찜하더라고요. 그런데 웃긴 건 그 다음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출근 준비로 정신이 없는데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더라고요. 받아보니 예비 시어머니더라고요. 이거 미안해서 어쩌니? 저만 실수로 교환을 한다는 게 취소가 돼버렸지 뭐니. 난 그저 색상만 바꿀 생각이었는데 말이다. 기분 나쁜 건 아니지? 아니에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말인데 내 스카프 말이다. 꽃분홍색으로 바꿔서 보내주면 안 되니? 넥타이는 붉은색 계열로 바꿔주고 말이다. 굳이 네가 가지고 올 거 없이 대운이 편에 보내다오. 귀찮더라도 좀 부탁한다. 전화를 끊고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뭐 그리 급한 일이라고 꼭 또 새벽부터 전화를 하셨을까 싶은 게 이래서 사람들이 시자만 들어가면 질색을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결국 그날 점심때 백화점에 들러 스카프랑 넥타이를 사서 예랑편에 예비 시댁으로 보냈어요. 절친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그러더군요.
교환은 무슨 돈으로 환불해주는 줄 알고 취소했던 거겠지. 우리 시어머니도 내가 사드린 가방 환불받으려고 백화점에 갔다가 카드 구매라 현금으로 안 준다는 말에 다시 돌아오신 적 있었거든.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결혼도 하기 전부터 예비 며느리가 해준 선물을 돈으로 환불받을 생각을 하니? 그래놓곤 색상 교환해서 가져오라니 진짜 대박이다. 야, 이 기집애야, 너 정말 이 결혼 할 거니? 결혼 선배로서 충고하는데 이 결혼 정말 아니야. 결혼은 교환이나 환불도 안 된다고. 저보다도 더 열분을 토하는 친구를 보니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 결혼에 대해 걱정도 됐어요. 예비 시부모님 앞에서 호된 신고식을 했던 저와는 달리 예랑은 저희 집에서 극진한 대접을 받고 돌아갔어요. 사윗감이 온다고 엄마가 간만에 솜씨를 발휘하셨거든요. 6인용 식탁이 가득 차도록 산의 진미로 차려주신 저녁상을 보자 예랑은 황송해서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자기도 미안했을 거예요. 아빠 표정을 보니 그닥 성에 차는 사윗감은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도 당신 자식이 골라온 남자니 한번 믿어보겠다고 하시더군요. 엄마는 저녁상을 치우는 내내 저를 도와 그릇도 나르고 싹싹하게 구는 예랑이 싫지는 않은 모양이었어요. 직장이 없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너랑 둘이 맞벌이를 할 텐데 벌이가 너보다 처지는 게 뭐 그리 흠이 되겠니? 그래도 너한테 하는 거 보니 결혼해도 집안일들 잘 돕고 아내 위해줄 사람 같긴 하더구나. 예비 시부모님을 만나고 나서 마음이 흔들렸던 저는 엄마 말에 조금은 안심이 되었어요. 그래, 다른 건 몰라도 나한테 잘하는 남편만 있으면 되지 하고 말이에요. 예비 시부모님께 인사는 드렸지만 한 번도 시댁에 방문한 적이 없던 저는 시댁이 어느 정도 사는지 가늠할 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랑한테 넌지시 어디에 사는지 궁금하다고 했더니 얼마 뒤 자기 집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예랑이나 시부모님 차림으로 미루어 보아 큰 기대 없이 갔는데 세상에 성북동 대저택에 살지 뭐예요. 운동장만한 잔디마당에 엄청난 규모의 차고하며 고급 소재로 마감한 현관 인테리어까지 어마어마했어요. 저희 집은 비교도 안 될 정도였죠. 진짜 부자들은 티를 안 낸다고 하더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런데도 시부모님이 어찌나 검소하신지 아버님은 기사도 없이 손수 운전을 하시고 어머님은 집에 부리는 사람도 없이 손수 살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그 전까지는 얘랑네 형편이 많이 기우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기도 했는데 사는 형편을 확인하고 보니 오히려 저희가 많이 기울 것 같았어요. 게다가 어머님 솜씨가 어찌나 좋은지 음식들 하나하나가 다 맛집 뺨칠 정도더라고요. 이래서 저보고 요리학원에 등록하라고 하셨나 보다 생각했어요. 식사를 마치고 차를 마시면서 제가 집이 정말 멋있다고 부럽다고 했더니 아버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우린 자식이라곤 대운이 하나뿐이니 이 집도 니들한테 물려줄 텐데 부러울 게 뭐 있겠니? 보면 알겠지만 네 시어머니가 여간 바지런한 사람이 아니다. 이 큰 집을 혼자서 쓸고 닦고 반질반질 윤이 나게 갖고 왔다. 생각 같아선 니들이 들어와 살면서 네 시어머니 좀 도와주면 어떨까 생각했다만 이 사람이 며느리 고생시킬 생각 없다면서 한사코 반대하지 뭐냐. 순간 그 말에 뜨끔했어요. 회사 일 하면서 이 큰 집에서 집안일까지 할 생각을 하니 아찔했거든요. 그래서 내심 어머님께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었죠. 그런데 여자 마음은 여자가 안다고 내가 네 마음 모르겠니? 남자들은 집이 크고 좋으면 그만이다 하겠지만 살림 사는 여자 입장에선 그게 아니지. 안 그러니? 이제 나도 나이가 들어서 이 큰 집을 혼자 쓸고 닦는 것도 힘들고 게다가 요즘 네 시아버지 회사 사정도 안 좋아서 집을 팔까 생각 중이다. 부동산에 알아보니 이 집이 요새 한 50억 가까이 된다고 하더구나. 생각 같아선 당장 팔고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 있는 타운하우스에 들어가 살까 했는데 앞으로 이 집이 수십억은 더 오를 거라지 뭐니. 앉은 자리에서 수십억을 버는 건데 지금 팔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밀린 세금이며 나가야 할 돈도 있는데 무작정 잡고 있기도 그렇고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너희 집에서 한 5억 정도만 해주면 어떨까 싶은데 네 생각은 어떠니? 그렇다고 그냥 달라는 건 아니다. 혼수야, 니들 살집 꾸미는 거니 하지 말라고 할 순 없고 대신 예단비조로 5억을 해주시면 어떨까 한다. 네? 예단비를 5억이나요? 어머님, 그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요. 예, 생각을 해봐라. 사돈지간에 돈 거래하는 것도 웃기잖니? 그래서 예단비로 가름하자는 거야. 단돈 5억만 있으면 이 집 안 팔고 수십억 불려서 니들한테 유산으로 줄 수 있는데 니들 입장에선 손해는 아니지 않니? 그리고 니네 부모님 돌아가실 때 어차피 너한테 유산 주실 거 아니니? 그거 미리 땡겨준다 생각하면 무리한 부탁도 아니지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그래 자기야, 이 집은 내가 나고 자란 집이라 솔직히 정도 많이 들어서 팔기 좀 그래. 장인어른한테는 면목 없지만 이 집을 생각해서 자기가 대신 부탁 좀 해주라. 응? 5억 들여 50억이 넘는 집으로 되돌려 받는 거니 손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식은 좀 아니다 싶었어요. 부모님께 맡겨놓은 돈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주실지 말지도 모를 돈을 미리 땡겨달라고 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건 좀 어렵겠다고 했더니 표정이 싸늘해지셔선 차갑게 알았다 이러시지 뭐예요. 집에 돌아가서도 그 모습이 내내 마음에 걸릴 정도였어요. 그래서 차마 부모님께 말씀 못 드리고 언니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언니가 왠지 찜찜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집에 살 만큼 재력이 있는 집이 세금 낼 5억이 없어서 예비사돈한테 무리한 부탁을 하는 것도 그렇고 그렇게 검소한 사람이라면 애초에 식구도 없는데 그런 큰 집에서 살 리 없을 것 같다고 말이죠. 결혼을 앞두고 신경 쓸 일이 많아서 잠시 판단력이 흐려졌었는데 제가 줄곧 찜찜했던 부분을 언니가 정확히 지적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결혼을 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만 거죠. 상견례를 며칠 앞둔 날이었는데 TV에 모 기업 젊은 CEO의 집이 나오더라고요. 부모님에 이어 2대째 회사를 이어가고 있다는 그는 그 집에서 나고 자랐다고 하더군요. 아버님의 유지를 받들어 부모님을 모시던 운전기사부터 가사 도우미까지 그대로 이어서 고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맙소사, 얼핏 지나간 운전기사가 바로 저희 시아버지지 뭐예요. 제가 잘못 봤나 싶어 눈을 크게 뜨고 보는데 세상에, 그 집이 바로 얼마 전 다녀온 예비 시댁이더라고요. 그 순간 의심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간 미심쩍었던 사소한 부분까지 모조리 믿을 수 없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업체에 예비 시댁에 뒷조사를 의뢰했어요. 상견례까지 시일이 촉박해서 할 수 없이 부모님께 이 사실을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아빠가 일단 상견례를 취소하자고 하시더라고요. 파혼 여부는 조사 결과가 나오면 그때 결정하자고요. 그래서 예랑한테 엄마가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상견례를 미뤄야겠다고 얘기했어요. 다른 것도 아니고 엄마가 아프다는 말에 예랑도 그러자고 했죠. 그렇게 보름 정도 지난 어느 날 드디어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세상에, 제가 TV에서 본 대로 아버님이 그 집 운전기사였더라고요. 어머님은 그 집 도우미였고요. 그 집에서 일하다 눈이 맞아 선대 사장님 주례로 결혼을 한 거였죠.
그동안 그 저택 차고 옆에 마련된 집에서 살아왔으니 예랑이 그 집에서 나고 자랐다는 말은 사실이더라고요. 딱 그거 하나만 사실이었던 거죠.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집 차고를 벗어나지 못했던 건 예랑 아버지의 주식 투자 때문이었어요. 한탕주의에 빠져 사는 예랑 아버지는 인생은 한방이라며 수중에 돈만 있다 하면 무리한 주식 투자를 했고, 그 바람에 예랑 대학 등록금에 손댄 적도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조사 내용을 다 들은 엄마는 뒷목을 잡으셨죠. 아빠는 당장 예랑을 불러오라고 하셨어요. 이 결혼은 절대로 허락 못 하신다고요. 그런데 저는 그냥 이렇게 파혼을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파혼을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동안 이 남자를 만나면서 허비한 그 시간이 아까워서 순순히 넘어가 줄 수는 없었던 거였죠. 그래서 주말에 절친과 함께 예비시댁을 찾아갔어요. 결자 해지라고 내가 벌인 일 내가 처리하자는 마음도 있었죠. 먼저 예랑한테 전화를 걸어 어디냐고 물었더니 다행히 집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바로 초인종을 눌렀어요. 분명히 인터폰을 통해 제 얼굴을 확인했을 텐데 문을 안 여는 거예요. 그때였어요. 차고 문이 열리더니 안에서 검은 세단이 나오더라고요. 운전석에 앉아있던 예랑 아버지는 저를 보고는 놀란 기색이었어요. 그대로 저를 지나쳐 가시려고 하길래 얼른 차 앞으로 나가 차를 막아섰죠. 그랬더니 예랑 아버지가 다급히 차에서 내리더라고요. 때마침 차고에서 달려나온 예랑은 제 팔을 끌어잡으며 끌고 가려고 했고요. 싫다고 하는데도 말이에요. 자기야, 연락도 없이 여긴 왜 왔어? 일단 근처 카페로 가자. 가서 얘기해. 가긴 어딜 가. 자기 아버님도 여기 계시는데 그냥 여기서 해. 왜? 사람들 앞에서 못할 말이라도 돼? 제가 차를 막고 버티자 아버님이 몰고 있던 차 뒷좌석에서 젊은 부부가 내리더라고요. 얼마 전 TV에서 본 젊은 CEO 부부였어요. 부부는 의아한 표정으로 제게 무슨 일이냐고 묻더라고요. 마침 잘 됐네요. 안 그래도 두 분도 관계된 일이라 만나 뵙고 싶었거든요. 자기야, 여기가 자기 집이라고 그랬지? 한 50억 한다고 그랬나? 아버님, 저희 결혼하면 이 집 저희한테 유산으로 물려주신다고 그러셨죠? 게다가 이 차도 아버님 차라고 그러셨잖아요. 하도 검소하셔서 기사도 안 부리고 직접 자가운전하는 거라고요. 그뿐인가요? 어머님이 하도 깔끔하셔서 도우미도 안 쓰고 이 큰 집을 직접 쓸고 닦고 손수 가꾸신다고도 하셨는데 맞죠? 근데 이상하죠? 얼마 전에 제가 TV를 보다가 뒤에 계신 저 부부가 이 집 주인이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얼마나 놀랐나 몰라요. 분명히 저한테는 예단비조로 5억 가져오면 이 집 저 주신다고 했는데 말이죠.
기억나시죠, 아버님? 그 말에 젊은 CEO 부부는 기가 찬 듯 헛웃음을 짓더라고요. 아저씨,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 집이 왜 아저씨 집이에요? 그리고 내 차랑 도우미 얘기는 뭐고 5억에 내 집을 유산으로 주겠다는 소리는 또 뭐냐고요? 아저씨, 지금까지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기치고 다니셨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며느리 될 사람한테까지요? 저요, 솔직히 아저씨네 식구들 저희 집에 사는 거 정말 싫어요. 저희 아버지가 불쌍한 사람들 내치면 안 된다고 하도 부탁을 하셔서 지금껏 하는 수 없이 봐드린 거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고마운 줄도 모르고 사람 뒤통수를 치세요? 이래서 사람들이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고 하나 보네요. 그러자 부인이 거들며 한마디 했어요. 말이 났으니 말인데요. 저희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어요. 툭하면 아주머니가 식재료 빼돌려서 댁에 가져가시는 것도 알면서 눈 감아 드렸고요. 저희 딸애가 유당불내증 때문에 우유 먹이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먹다 보면 먹어진다며 고집부리고 저 없을 때 먹여서 병원 들락거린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 일 때문에 이이한테 아저씨네 내보내라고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아버님 유지라 참았던 거라고요. 그런데 이젠 온 가족이 사기까지 치세요. 다 필요 없고요. 더는 못 봐드리니까 당장 짐 싸서 나가주세요. 그간 주식빚 갚는다고 빌려가신 돈에 이미 몇 달치나 가불까지 해가셨으니 저희가 드릴 월급도 없으니 짐 싸서 바로 나가시면 되겠네요. 그때였어요. 대문 뒤에 숨어서 상황을 훔쳐보고 있던 얘랑 어머니가 달려나와선 주인집 부부한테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더라고요. 주인 부부가 대꾸도 없이 집으로 들어가자 땅바닥에 앉아 통곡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저를 발견하곤 달려들어 제 머리를 잡으려고 했어요. 이년아, 너 때문에 우리 식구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다. 책임져라, 이년아. 이래서 집안의 여자를 잘 들여야 된다고 하는구나. 이리 와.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이년아. 죽긴 내가 왜 죽어요. 애초에 당신들이 되도 않는 거짓말만 안 했어도 일이 이렇게는 안 됐어요. 내가 언제 이 집 재산 보고 결혼하자 그랬던가요? 아니잖아요. 당신들이 내 부모한테 돈 뜯어내려고 사기치지만 않았어도 오늘 같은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고요. 그래놓고 누구한테 죄를 뒤집어 씌워요? 창피한 줄이나 아세요. 야, 니네 돈 많다며. 그 많은 돈 좀 나눴으면 어때? 니네 아버지 불우이웃 돕는다고 1년에 기천원 우습게 성금 내잖아. 어차피 그렇게 쓸 돈 사위인 나한테 주면 어디가 덧나냐? 그깟 5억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우습게 만들어야 속이 시원하겠어?
아, 그 말을 듣는데 이놈을 그냥 끝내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침 그때 차고에 있던 걸레통이 눈에 들어왔고 저는 냅다 걸레통을 들어 그 안에 있는 구정물을 예랑한테 뿌려버렸어요. 너 같은 놈한테는 걸레밥물도 아깝지만 이거라도 먹고 정신 차려, 이 썩어빠진 놈아. 네가 그런 거지근성으로 세상을 사니까 네 삶이 이런 거야. 사기쳐서 남의 돈 먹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놈은 깜빵에 들어가서 참교육을 좀 받아야 돼. 기대해라. 내가 5억은 못 줘도 5억짜리 소송은 걸어줄 테니까. 아줌마 아저씨도 마찬가지예요. 자식 보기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부모가 그러고 사니까 자식도 이 모양 이 꼴인 거라고요. 제 탓하실 게 아니라 당신들이 인생 잘못 산 걸 탓하라고요. 그날 그렇게 저는 파혼을 했어요. 그리고 약속대로 예랑을 상대로 사기 죄목으로 소송을 걸었어요. 소장을 받고서야 겁이 났는지 예랑네 가족이 저희 집까지 찾아와 싹싹 빌고 용서를 구하더라고요. 소송을 취하해 줄지 말지는 아직 고민 중이에요. 수년간 사귀어온 연인한테 사기를 칠 놈이라면 쉽게 개가천선하기 힘들 것 같거든요. 이번 일을 계기로 저도 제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려고 해요. 그래야 다시는 이런 비참한 일은 겪지 않을 테니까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